예, 2부는 이제 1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키트, 예, 이렇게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비인데, 이걸 한번 해바라기님께서 한번 시연 한번 해주시겠어요?
요 제품 같은 경우 제가 몇 년 동안 지금 사용을 계속 하고 있는 제품인데 가격이 나오네요.
예. 예.
보통 가격은 뭐 이 정도 선이고 일부에서 나왔던 그 제품에 비하면 거의 한 10% 가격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이 뭐 상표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다 비슷해요.
예.
이 시약 테스트 하는 거는 거의 비슷하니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어떤 뭐 협찬을 받거나, 예.
그렇죠. 이 뭐 어디 있는 회사인지도 모르고 그냥
예. 외제죠, 외제.
수족관 가면 파니까 뭐 그냥 저희가 사서 쓰는데
예, 예, 예. 손쉽게 이제 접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죠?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네네.
뭐 이 나라의 테트라 것도 괜찮고 요 회사 제품도 괜찮고 이 나라에 수출을 한다 뭐 이런 건가요?
요거하고 이제 테트라도 좀 있죠. 예. 네네네네. 네네네.
이게?
그쵸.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많이 나가는 나라 쪽에 그런 것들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하던 제품이라 아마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나씩 열어보시죠. 예, 예. 예.
여기 이제 테스트 시약이 일단 들어 있고요.
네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이제 뭐라고 하죠? 요거를
요거 시험관?
시험관 보시면은 여기 이제 5mm,
예, 튜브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5ml로 이제 딱 정량이 되게끔 딱 표시가 돼 있고, 예.
그렇죠. 선까지 있어서 측정하기가 쉬워요.
선을 지켜야죠, 항상.
그렇죠. 선을
선을 항상 지키는 게 맞죠.
넘어가면 안 좋죠.
선을 넘어가면 좋지 않아요?
가끔 선 넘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조심해야 돼요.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색깔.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컬러 카드라고 이렇게 영문으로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pH가 6부터 7.6까지 이렇게 범위가 돼 있고요. 일단은 그러면 테스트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요거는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간단해요.
예. 예, 예. 네네네.
일단은 테스트 하려는 수조의 물을 요 선까지 넣으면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일단 제가 수돗물, 원수의 수돗물을 일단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예.
혹시
일부에서 보여드린 그 해바라기님 물방의 그 원수.
그렇죠.
예. 원수를 사랑하란 말이 있어요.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원수는 그냥 원수.
원수. 예, 좋습니다. 수돗물 그냥 그대로 해서, 예, 선까지 지금 5mm 정확하게 지금 정확하네요.
지금 요 선까지 지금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요거 잠깐만 들고 계세요.
예.
이게 테스트 시약인데 좀 흔들어 줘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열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붉은색 띠가 아, 누르고.
이걸 누르고 돌려야 열리거든요.
야, 이런 디테일이 또 숨어 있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 보시면
예. 네네.
있어요.
예, 설명서 잠깐.
여기 뒤에 다 있구나.
네네. 보시죠, 한번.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선까지 물을 넣고 세 방울을 넣어라.
예, 선까지 놓고 세 방울 넣은 다음에 흔들어 주시고 색 비교.
그리고 비교를 해라.
좋습니다. 자, 시작해 보시죠.
1분도 안 걸려서 금방 나와요, 결과가.
네. 자, 세 방울. 제가 보겠습니다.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예, 정확하네요. 예.
아, 잠깐 들고 계시죠.
<laughs> 예.
더 넣을 뻔했어요.
아, 네 방울로 쓰면 제가 크게 한번, 호되게 한번.
이게 잠기면 안 열려요, 그냥. 여기서 뭐 걸려요.
요런 것도 다른 데 응용하면 좋겠네요.
그렇죠. 저 어린이용 제품이 굉장히 좋고, 지금 이제 세 방울 넣고 5mm에 세 방울 넣고 닫고
어린이들용 제품 같은 거에 굉장히 좋겠네요. 예. 예, 뚜껑을 닫고, 예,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잘 흔들어 주시고, 예, 색깔이 바로 변하네요.
몇 번만 흔들어주면 이게 굉장히 금방 나오더라고요.
변색이 바로 되는데, 자, 이제 그러면은 그 컬러 카드하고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에는 조금만 가까이 한번 가주시겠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느 정도 pH가 나오는 것 같으세요? 저희는 한 7?
이게 이제 겹쳐서 보면 조금 괜찮아요.
겹쳐서 보면 되죠. 그죠? 야, 이게 근데 그 장단점이 있어요. 1편에서 보여드렸던 그 디지털 pH 미터기 같은 경우에 <laughs>
몇 나왔었죠? 이 원수가?
7 나왔었죠.
7 정도 나왔죠.
예. 얘는 어떻게 보세요, 지금? 7.
제가 잠시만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
예, 지금 옆에서 지금 <laughs> 매 눈으로 지금 보시는데 <laughs>
제가 봤을 땐 7.5 정도.
7.5. 아니, 그 사이가 판별이 되신단 말입니까?
그럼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7.520 정도, 520 그 정도 소수점 세 자리까지는 기본적으로 나오죠.
야. 아, 역시 그, 예. 역시 믿음이 하나도 안 가는 그런 데이터를. <laughs>
제가 IQ가 세 자리이기 때문에 77, 77.
아, 아니요. 소수점, 예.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7.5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7.5. 그러면 아까가 아니라 일부에서 보여드렸던 그 pH 테스터기와의 어떤 차이가 좀 보이네요.
차이가 지금 어느 정도 나는 거죠, 그러면?
그 pH 미터기로 측정했을 때는 한 7 정도 나왔으니까,
어느 정도의 오차 범위는 있죠. 이게 그 리트머스 시험지 있잖아요.
예. 이 정도 오차는 좀 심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그 우리 소변 테스트 하는 것처럼.
그게 리트머스 시험지가 이 원리를 이용해서 좀 똑같이 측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로 측정했으면 또 틀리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게 오차 범위가 있긴 있어요.
그렇죠. 좀 있을 수 있어요.
있는데,
사실상 이제 이렇게 우리가 육안으로 판별을 해야 되는, 사실 보는 사람마다 사실 7이라고 할 수도 있고 7.2라고 할 수도 있고 뭐 7.4 뭐 이렇게 측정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사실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정확한 어떤 pH를 요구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일부에서 보여드렸던 그 pH 미터 같은 경우는 숫자로 정확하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어느 정도 판별이 가능하지만, 이런 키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간단하고 빠르고 금방 결과가 나오지만 이렇게 약간의 오차는 좀 생길 수 있다. 예, 그렇죠?
차이점이 어느 정도는 있고 또 가격대가 또 많이 차이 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걸 믿거나 뭐 이런 건 소비자의 몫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비싼 제품은 하나쯤 있으면 좋죠.
예, 예. 예.
소장하는 것도 좋고 또 믿음직스러우니까 좋고.
예. 그렇죠. 두 가지를 병행을 하신다면은 좀 더 이제 정확한 그 데이터 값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 pH 미터기를 사용한다고 꼭 그것이 정확한 거는 또 아닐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 calibration 보정이라는 거를 잘 해주지 않으면 이게 계속씩 조금씩 틀어지거든요.
그렇죠. 저희도 이제 사용을 하면서 좀 문제점이 발생되면 보정을 또 자주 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좀 해보고, 그 전에 영상에서 찍었던 이제 pH 테스터기를 수조에 넣어 놓은 상태니까 주기적으로 이제 관찰을 해서 좀 차이점을 좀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두 편에 걸쳐서 지금 리뷰를 해드렸는데, 미터기를 사용하실지 아니면 이런 키트를 사용하실지는 이제 여러분들의 판단이고요. 제 생각으로는 두 개를 병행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나 싶긴 해요.
둘 다 있으면 뭐 좋긴 한데, 이런 제품들은 가격도 저렴하고 일반 수족관 가면 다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동네나 근처 수족관 가셨을 때 하나씩 사서 가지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아이들한테 테스트 해줄 수 있는 그런 물고기한테 테스트 해줄 수 있는 거니까 하나씩 갖고 있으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아, 그 아이가 물고기인가요?
그렇죠.
아,
에어죠, 에어.
아, 예. 저는 또 우리 자식인 줄 알고. <laughs> 예.
아이한테 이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집에서 그런 색깔 변화 놀이 같은 거 할 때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닌가요?
귤이라든가 이런 걸 측정했을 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이제 귤 같은 거는 좀 pH가 더 낮기 때문에 지금 요런 거 말고 처음에 사실 때 이 pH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측정이 되는 것인지를 한번 확인을 하신 뒤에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런
아이들한테 이 pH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지 않을까요? 근데
아이들한테는 그냥 색깔 놀이죠. 요 색은 이렇게 나오고, 요런 거 과일을 측정했을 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장난감으로 사용해도 괜찮겠어요.
색깔놀이 굉장히, 굉장히 신기한 과학이죠, 과학.
일단은 두 가지를 저희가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괜찮습니다. 둘 다.
잘 판단하셔서 좋은 걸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저희는 뭐 둘 다 있으니까 둘 다 사용을 일단 하면서,
네네네. 물생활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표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상 그 두 가지 제품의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는 좀 더 다른 제품이라든지 그런 용품들에 대해서 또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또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유저들이기 때문에 저희도 좀 미숙한 부분도 있고, 그냥 똑같이 여러분들과 똑같이 사용해 본 거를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고 거짓 없이 딱 느낀 점만 말씀해 드리는 거라 조금 이렇게 서툴거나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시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에게 좀 따끔한 일침도 가해주시고, 예, 그러면 저희가 또, 예.
예, 그렇죠. 따끔하게 혼내주시면 저희가 또 고치는 방향을 또 찾아보고, 그리고 또 이제 따끔하게 혼내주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따끔하게 혼내주세요.
무조건 고쳐야죠. 네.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를 따끔하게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따끔하게 눌러주세요.
그렇죠. 알람 설정 딸랑딸랑 이거 해주시고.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예, 오늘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해이리TV. 예, 이장이었습니다.
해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